훨씬 더 큰 근육 안정감 있게 힙 힌지 풀고. 분명히 허리 마사지를 안 받았는데 허리가 부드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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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드러.
Calm down before you stress up the groove. The energy a little different when the blessings accrue. Hey, who you talking to? Just know I ain't no regular fool. Could be anything in the world.
잘 지내셨어요? 네, 안녕하세요. 이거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. 허리 통증 3, 5, 골반 3, 호흡 불편감 0, 종아리 부종 4.
3? 3? 전혀 없어요. 4?
운동은 어떻게 했어요? 꾸준히 했어요?
지난주에 한 3번 정도 못하고 그 전에는 매일은 했어요.
잘하셨습니다.
한 번 정도 빼고.
<laughs> 운동을 꾸준히 한 산모님의 통증 지수를 다시 한번 검사해 봤습니다. 출산하신 지 30일 만에 오셨을 때 허리 통증이 7이었는데 지금은 3으로 떨어졌고요. 골반 통증은 8이었는데 지금은 3으로 떨어졌습니다. 호흡에 대한 불편감도 출산 후 30일 차에는 2 정도의 불편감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아예 없으시고요. 종아리 부종도 출산하신 지 30일 정도 됐을 때 6 정도의 아주 불편한 증상을 호소했는데 지금은 4로 내려갔습니다. 피로감도 출산 후 30일 차에는 7이었는데 2로 굉장히 많이 떨어졌습니다. 허리를 굽히지 말고 지금 이렇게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말려있는 전만기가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밀어보세요. 이렇게 하나, 이게 힙 힌지예요. 그러니까 얘가 접힌다는 뜻이에요. 힌지. 둘, 허리가 말리지 않게 다시 가시고. 원래는 이렇게 뒤로 갈 때 자꾸 이렇게 되려고 할 거예요. 그죠? 근데 이거를 아치를 유지하고 뒤로 쭉 가다 보면 힙 힌지 동작이 나오면 어떤 근육이 늘어나냐면 엉덩이 근육이 늘어나요. 쭉 엉덩이를 미는 거예요. 얘가 접히면서. 이게 힙 힌지 기초예요. 7, 12번입니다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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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Good. 자, 빵! 올라가세요. 다섯. 천천히, 천천히. 상체 세우고, 예. 그렇지. 지금 자세 너무 좋다. Good. 좋아요. 무리되지 않죠? 자, 이렇게 해서 12번을 반복하시면 돼요. 자, 천천히 네거티브. 아까 스쿼트 속도로 시작. 네. 땅에 닿아야 돼요. 그렇지. 그 다음 올라올 땐 힘있게 풍. 좋아요. 하나 성공. 자, 둘. 천천히, 천천히. 6kg.
이렇게 무거워?
아, 무거워.
다르죠? 다르죠? 애기 무게하고 이상하게 이거 들면 더 무겁다니까? 이렇게 하면 이게 문제다.
그러고 나서는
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위에서 내려올 때는 상체가 잘 세워져 있어야 힘을 쓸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바닥에 내려야 되니까 이때는 팔을 던지는 게 아니라 상체가 먼저 가는데 그 동작 자체가 힙 힌지를 통해서 만들라는 거죠, 약간의.
핀지를 만 다음에
그리고 힙 힌지의 중요한 거는 허리가 말리면 안 되고 얘가 잘 세워져 있는 상태, 코어가 형성돼 있는 상태에서 내려오는 거고. 그렇죠. 그 다음에 이제 팔이 펴지면 어느 정도 바닥에 근처까지 오죠. 내려주면 돼요.
1.
그 다음에 상체를 세워주고 이게 끝나는 거죠.
아, 상체 세우고가 마무리.
내리는 거를 다 한 거죠, 이제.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얘를 들어 올려야 되니까 그러면 내가 또 가야지. 힙 힌지를 통해서 내려가고 팔을 뻗어서 잡고 잡아 올리는 건 pull 동작. 등 근육을 이용해서 팔꿈치를 당겨서 이렇게 등을 약간 조여지면서 잡아당기는 거예요. 팔 힘으로만 얘를 당기지 말고 팔은 잡아주고 결국 팔꿈치가 등이 이렇게 조여지면서 오면 훨씬 더 큰 근육으로 이 무게를 다룰 수 있게 돼요. 안정감 있게. 그 다음에 hip hinge pull 세우고 이제 일어나는 건 스플릿 스쿼트 동작으로 해서 차렷까지. 좋아요. 좋아. 자, 이제 저 따라서 와보세요. 천천히. 자, 앞으로 가는 거예요. 그러면서 무릎 높게 올리면서 신기한 변화를 체험하시게 될 거라니까요. 저를 잘 따라오세요. 분명히 허리 마사지를 안 받았는데 허리가 부드러워지는 경험을 하게 될 거예요. 허리 운동을 안 했는데 아주 편안한 상태가 되는 걸 느끼게 될 거예요. 하실 수 있겠죠? 화이팅!
와, 진짜 지금 살 빠지겠다, 이거.